안녕하세요. 빈항아리 지조입니다. 아내의 기도로 남편을 돕는다. 스토미 오마션 목사님의 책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기도를 하고 있는 지조입니다. 아, 네, 여러분들의 남편들이 저희가 함께 기도하는 동안 주님을 더욱더 사랑할 수 있는 자리로 한 발 옮겨졌다면, 그리고 남편을 볼 때 여러분들의 시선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기도를 통해서 바뀌어, 바뀌어 가고 있다면 어, 그것이 저에게 너무나도 기쁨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이제 이 책이 점점 <laughs> 이제 끝날 때가 어, 다가오는데요. 오늘은 남편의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어, 남편이 신앙생활을 하지 않든 하, 하는 사람이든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는 뭔가를 신뢰하고 믿는 것들이 있다고 해요. 인간이 어, 종교가 없는 사람들도 뭔가 믿는 그런 개념이, 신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런데 그것이 어떤 학문일 수도 있고 또 과학일 수도 있고 그리고 아니면 사람일 수도 있고 자기 자신일 수도 있고 때로는 돈일 수도 있는데요. 그런 것들이 참 허무하고 헛된 우상이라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우리들은 분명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남편들의 신앙이, 남편들이 정말 마음 깊은 곳에서, 영혼 깊은 곳에서 믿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을 스스로가 깨달아 알 수 있도록 기도해 주는 것도 필요하겠고요. 그리고 우리가 남편의 믿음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그 영혼의 가장 깊은 곳에서 신뢰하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기를, 하나님이기를 우리가 소망하는 마음으로 기도해 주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인생의 많은 문제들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할 때, 혹은 내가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머리로는 생각하지만 가슴으로 진정으로 신뢰하지 못할 때 많이 꼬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고 또한 진리라고 말씀하셨고 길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을 통과해야 인생에 꼬인 길들이 보여요. 해답이 보이고, 그래서 그것들을 남편들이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가 오늘 남편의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간구하오니 오늘 남편에게 믿음을 더해 주시옵소서. 주님을, 주의 말씀을, 주의 약속들을, 주의 도를, 주의 권능을 믿는 그의 믿음을 더욱 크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남편의 심령 속에 주님과 함께 더불어 대화하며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자 하는 소원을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총을 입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남편이 깊이 깨닫기를 원합니다. 남편이 주를 찾고 주를 전적으로 의지하며 주의 인도하심을 받고 주님을 최우선시할 수 있도록, 또한 매사에 주님을 인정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라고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남편의 영혼을 주의 말씀으로 먹이시고 주님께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고 믿을 정도로 그의 믿음이 크게 자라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실행하실 거라는 흔들림 없는 확신을 남편에게 지금 베풀어 주시옵소서. 남편의 믿음이 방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을 삶 속에서 실행하기를 원합니다. 주의 말씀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간구하오니 남편으로 하여금 믿음으로 충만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 모두에게 그런 삶을 기대하심을 믿습니다. 주님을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인생 앞에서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크신지요 라고 말씀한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우리 남편이 확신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